그럼 국제적으로 명은 어떻게 했을까요? 조선 왕이 포로가 된 상태에서, 그리고 그 생사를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명이 조선 왕을 구원하고 조선을 돕기 위해 주저없이 전쟁에 뛰어들었을까요? 조선 왕이 포로가 된 상태에선 이여송의 45,000 군대가 아니라 그 몇 배의 병력을 동원했다 해도 당시 명의 실력으로 왜를 격퇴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사실 명군이 왜군과 맞붙은 여러 차례의 전투 중 확실한 승리는 평양성 전투 단 한 번뿐이었고, 명과 왜가 서로 승리를 주장해 불확실한 직산 전투까지 포함한다 해도 두 번에 불과했던 것이죠. 벽제관 전투나 울산 왜성 전투에서 경험했듯이 명군이 왜군을 제압할 정도의 강력한 군대는 결코 못되었을 뿐만 아니라 임진왜란 가장 비극적인 전투였던 진주성 싸움에서 6만의 성안 사람들이 도륙당하는 것을 보면서도 방관하며 멀리 피해 있었고, 왜군과 강화한다는 소식에 명군의 경졸부터 장수까지 환호하며 기뻐했다는 기록은 그들이 패배의식에 차있고 왜군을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반증이었습니다. 게다가 명은 여전히 북쪽의 몽고와 싸우고 있었고 만주에서는 여진족 누르하치의 기세에 눌리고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명은 조선의 임진왜란 7년 전쟁에서 소모한 전비로 국가행정, 국가재정이 거의 파산 상태가 되어갈 정도로 처음부터 상황이 좋지 못했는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명이 포로가 된 조선 국왕을 구하고 조선 왕조를 회복시키려고 계속 전쟁을 수행했을지 의문인 것이죠. 결국 국내적으로나 국제적으로나 왕의 함경도행은 조선이 사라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데, 그렇다면 함경도행을 끝까지 막아낸 유성룡은 결국 그때 한 발만 더 내딛었어도 멸망의 길로 떨어질 뻔했던 조선을 되살린 사람이라 할 수 있고, 그 하나만으로도 임진왜란 최대 구원자는 이순신을 제외한다면 유성룡이라 해도 조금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조정의 또 하나의 의견이었던 압록강을 건너가 명에 내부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는 국왕인 선조부터 원래 그것이 내 뜻이라 했고, 이항복을 비롯해 상당수 신하들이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명에 내부한다는 것은 왕과 신하들이 모두 명나라로 들어가 명에 붙어 살면서 조선은 명에 합병되어 나라가 사라지고 조선 왕의 지위도 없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시 왕과 신하들은 그만큼 앞뒤 따질 겨를이 없이 급박했던 것인데, 왕이 평양을 떠나고 곧 평양이 왜군에 함락되면서 후에 유성룡이 징비록에 기록하길 그 형세가 마치 높은 꼭대기에서 물을 쏟아붓는 것 같아서 아침이 아니면 저녁에 압록강까지 왜군이 쳐들어올 것으로 모두 여겼고, 그 같은 위급 상황에서 사신을 잇따라 명에 보내 구원병을 청하면서 동시에 내부하기를 간청했던 것이었습니다.
고니시 군대가 평양성을 출발했다는 소식만 들리면 곧 압록강을 건너 명으로 들어가려 했을 정도로 매우 급박하고 절망적인 상황이었던 것이죠. 여기서의 유성룡은 또 명으로의 내부를 반대하는데 이는 함경도행을 막은 역할에 비견할 만큼 큰 것이었습니다. 유성룡이 선조 앞에서 강경하게 발언했던 조선 땅에서 한 발자국이라도 나가면 조선은 우리 땅이 아니다 에서 보듯이 유성룡은 처음부터 압록강행을 주장하면서 압록강을 국가 존망과 생사를 결정짓는 최후 장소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압록강을 건너가 중국에 내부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로 해서 다른 신하들과 격론이 있었던 것이죠. 이때의 일을 다시 이항복의 수기에서 보면 공은 호남 등 각 지역이 아직도 건재하고 충의 지사들이 벌떼처럼 일어나는 마당에 어찌 이런 중대사를 졸지에 결정할 수 있느냐고 했다. 만일 명으로 간다는 말이 알려지는 날에는 민심은 완전히 무너져 버릴 것이다. 누가 그것을 수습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했다. 어가가 영변에 이르자 왕이 명으로 간다는 그 말이 잘못 퍼져 평안도의 민심이 수습할 길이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 그때 나는 비로소 공의 앞을 내다보는 슬기에 감복하였다. 이항복의 수기에서 보듯 당시 조정은 명으로의 내부론이 격론을 벌일 만큼 크게 대두되어 있었고 이를 끝까지 반대한 유성룡의 주장은 아주 냉철하고도 정확했습니다. 조선 땅에서 한 발자국이라도 떠나면 조선은 그날로 우리의 땅이 아니라고 한 것인데 이는 왕과 조정의 망명 소문이 급격하게 퍼지며 구심점을 잃은 조선군과 의병은 전의를 상실하고 흩어져 왜군의 완전한 점령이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설사 명이 자국의 안전을 위해 참전하여 명과 왜 사이의 완충지대를 확보하기 위해 왜군을 공격하고 조선 영토 일부를 회복했다 하더라도 당초 명 국경에서 왜군을 밀어내는 목표 지점이었던 평양 수복 정도에서 멈췄을 것이고 조선은 대동강을 경계로 또는 아주 운이 좋더라도 한강을 경계로 영구 분단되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명의 이런 목표가 일시적으로 성공했더라도 결국은 왜군에 밀리며 조선 영토에 대한 분할보다는 왜의 완전 점유로 끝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았는데 임진왜란 후 명은 파탄과 쇠망의 길을 걸었음에 반해 일본은 도쿠가와 막부의 성립으로 이어지며 더욱 융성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왕과 대신들을 설득해 압록강을 미리 건너가지 못하게 막은 유성룡의 공적이 절대적이었던 것이죠. 명나라로 내부하려는 선조와 대신들을 유성룡이 강하게 설득하여 붙잡아 조선의 명맥이 어렵게 유지되고 있는 동안 아침 아니면 저녁에 곧장 의주로 쳐들어올 것 같았던 고니시 군대는 평양에서 눌러앉은 채 끝내 북상하지 않는데, 만약 평양성의 고니시 군대가 의주를 향해 출발했다는 소식이 들린다면 선조는 유성룡의 설득마저 뿌리치고 끝내 명나라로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에 대해 유성룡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적이 평양에 들어와서는 다행히 수개월이 지나도록 성 안에 머물며 순한 영유 같은 평양 지척에 있는 고을조차 침범하지 않았다. 이로써 민심이 차차 안정되고 흩어진 군사도 점차 수습하고 명나라 구원병도 맞아들여 마침내 나라를 회복하게 되었다. 이는 참으로 하늘의 도움이다. 그렇다면 고니시 군대는 평양성에서 장장 6개월간이나 두문불출하며 왜 선조를 잡으러 북상하지 않았을까요? 이 점은 2차 대전의 독일이 덩케르크라는 조그만 항구에 갇힌 연합군에 대한 공격을 2일간 중지하여 결국 연합군이 탈출에 성공했던 것과도 같이 임진왜란 전쟁사에서 불가사의한 미스터리로 꼽히는데 그 이유로 몇 가지 해석이 존재합니다. 고니시는 심유경의 50일간의 휴전 제의와 심유경이 제안한 조선 분할 명나라 사절의 일본 파견에 대한 명황제의 승인을 받아오겠다는 약속을 믿고 기다렸다는 것과 사실 일본의 최종 목표는 명나라가 아닌 조선 점령이었고 그 최북단 목표 지점은 평양으로서 명나라와 국경을 맞대지 않는 완충 지역의 존재를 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상황을 들여다보면 고니시가 평양성에서 더 이상 북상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병력의 부족이었는데 부산에서 서울을 거쳐 평양성 점령까지 전투를 치르는 동안 병력 손실을 거듭해 부산 상륙 시 18,700명이었던 고니시의 제1대 병력은 평양 점령 시 1만 명으로 줄어 있었고 왜군에 종군하며 임진왜란을 기록했던 포르투갈 선교사 루이스 프로이스는 평양성에 주둔한 고니시의 병력이 5,000명이라고 기록할 정도로 병력이 넉넉치 못했습니다. 이때 각지에서 조선군과 의병의 본격적인 반격이 시작되면서 왜군은 부산에서 평양까지 긴 보급로의 수비를 위해 30-40km마다 성채를 세우고 기본적인 방어 병력을 주둔시켜야 했고 성채 간 연락과 보급을 위한 이동 시에도 부산에서 서울은 300명 이상, 서울에서 평양은 500명 이상의 병력이 되어야 이동을 허락할 정도로 많은 공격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최북단인 평양성까지 육로를 통한 병력 보충과 군수 보급은 지연되고 있었고 결정적으로 개전 3개월 만인 1592년 7월 8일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으로 바다를 통한 보급마저 좌절되면서 고니시는 평양성에서 더 이상 북진이 어려웠던 것인데 실제로 평양성 점령 후 고니시는 선조에게 우리 수군 10만 명이 곧 서해로부터 도착할 것입니다. 그러면 조선 국왕께서는 이제 어디로 가시렵니까? 라는 조롱의 글까지 보내며 병력 충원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평양에서 고니시 군대의 발이 묶이면서 결국 조선 조정이 의주에서 건재할 수 있고 명군이 참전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었고 조선은 멸망 직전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육지에서 왕과 조정에 대해 유성룡이 강하게 설득하여 함경도행과 명나라로의 내부를 막았던 것, 곧이어 시작된 조선군과 의병의 반격, 바다에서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이 아슬아슬하게 맞물려 떨어지며 조선은 멸망 직전에 간발의 차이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었고, 비록 통신사 김성일의 주장에 동조해 일본이 침공하지 않을 것이라 말한 과오가 있었으나 이를 만회라도 하듯 조선을 위기에서 구해내니, 만약 조선 조정에 유성룡이 없었다면 임진왜란 초기에 이미 조선은 사라졌을 가능성이 충분했을 정도로 유성룡의 활약은 가히 바다의 이순신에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것이었습니다.